이제 딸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보통 대부분의 이제 고등학생들이 학원을 등록하고, 뭐 운전면허라는 게 꼭 학원에 가야 따는 건 아니니까 이 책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어, 서류 시험은 통과를 했습니다. 필기시험 합격한 거죠. 그 다음 하는 거는 이제 자동차 기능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능 시험은 시험장 내에 어떤 코스를 돌아가면서 뭐 돌발 상황도 하고 깜빡이도 켜고 이런 거 점검을 하는 것 같아요. T자가 있는 것 같고 뭐 그런 방식으로 자동차를 제대로 조작을 하는지를 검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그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거 연습을 해야 되죠. 어, 주말에 대학교 이제 넓은 공간에서 연습을 했습니다. 운전 연습을 할 차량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해 주는데 가장 중요한 건 키를 넘기는 거죠. 자, 키를 <laughs> 받고 이제 키는 거를 알려주고, 자, 차를 열고, 자, 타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케이. 이제 가장 먼저 알려주는 건 자동차에 키를 넣고 시동을 온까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좌석을 조절하는 거죠. 좌석을 본인에 맞게 조정하는 과정. 네, 조정하고 백미러, 룸미러. 자, 여기에 이제 전체적으로 알려주고 이제 시동 켜는 걸 알려줬습니다. 자, 이제 시동 켜보세요. 네, 이렇게 시동을 <laughs> 성공적으로 켜고, 지금은 어, 저희 딸아이가 운전 연습 면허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행 연습을 딱지를 이렇게 주행 연습 딱지를 붙이고 옆에 운전 경험 있는 사람이 운전을 지도하면 운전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자, 주행 연습을 앞에 오른쪽 하단에 하나 붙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이 주행 연습을 이 중앙 가운데, 중앙 가운데에 이렇게 붙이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저희 딸이 아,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이미 좀 연습을 했거든요. 주, 주행 연습도. 자, 그럼 이제 출발할 때는 그렇죠. 핸드브레이크 내리고 이렇게 드라이브하고 앞으로 좀 뺀 상태에서 음, 들어. 음, 자, 잘 운전을 하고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연습 면허로 주행 연습을 해서 근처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원래는 어, 연습 면허가 없을 때는 면허 있는 사람이 여기까지는 와야 된다. 자, 일단 여기 와서 이제 T자 주차하는 거 네, T자 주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도 연습하네. 네, 저기 차량도 개인이 연습하는 차량이 있습니다. 이제 T자 연습. <laughs> 지난번 연습할 때도 이렇게 와서 연습했는데. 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한번 정지. 이렇게 하는 게 이 T자의 아, 훈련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요 연습을 아주 다수. 어, 저기도 <laughs> 저기도 뭐 이렇게 탔다 내렸다 하는데 요거를 아주 다수 해야 이게 익숙해집니다.
응.
자, 그럼 자, 이제 차를 나가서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차장에 네. 오른쪽으로 틀고, 자, 핸들을 감고 거꾸로 감고, 어, 그래서 집어넣죠. 이렇게 해서 요 라인에 집어넣는 거죠. 잘 넣죠? 네. Good! 오케이, 그거를 하면 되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주차 연습하고 또 다른 스팟에 가서 한번 주행 연습 포함해서 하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 저 차가 움직이네. <laughs> 초보와 초보가 만나는. 자, 좀 기다렸다가 저 초보가 어디 움직이면 우리가 딴 데로 가자.
응.
자, 저기도 연습하는 차량입니다. 자, 우리는 어, 이쪽으로 나가서 이제 이 항내에서 조금 기본적인 어, 동작 같은 걸 혼자 연습할 수가 있어요. T자 포함해서 간단한 도로주행 연습, 그 다음에 깜빡이 켜는 거, 뭐 그 다음에 정지선 지키는 거, 이런 걸 좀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아, 그런 걸 연습하는 거죠. 특히 이렇게 가다가 정지선에서 하는, 쓰는 거 한번 해보자. 정지선에서 네, 넘어가지 않게 하고 쓰는 거죠. 완전 스탑하고 이제 가. 그래서 이렇게 자가로 트레이닝 해서 충분히 합격을 했고요. 합격하자마자 산내 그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도로 시험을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도로 시험 예약을 했고요. 한 달 후에 이제 예약을 잡았는데, 아, 그래서 지금 도로 연습 중입니다. 그러니까 도로 연습은 이렇게 네 코스가 있어요. 그 대전 운전면허 시험장 근처에 있는 아파트 근처에 네 가지 코스에 A, B, C, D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잘 보면 똑같은 코스인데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해서 쭉 갔다가 유턴을 해서 돌아와서 이제 좀 복잡한 코스를 돌아다니는 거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가거나 유턴을 멀리 가서 하거나, 요거는 유턴을 짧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돌고 이쪽에 와서 또 유턴을 하고, 뭐 그러니까 결국은 이쪽에서 짧게 유턴, 그 다음에 여기는 멀리 가서 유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아파트 도로를 좀 돌아다니다가 또 이제 반대쪽에 가서 또 유턴하고, 이제 큰 길에 합류하는 테크닉, 차선 변경하는 테크닉, 신호를 지키는 테크닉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거. 이제 산내 가서 실제 가서 연습을 해야 되겠죠. 요거는 많이 연습을 하고 하면 되고, 지금 집 근처에 이런 비슷한 코스가 있어서 그걸 연습할 텐데, 실제 시험에서는 A, B, C, D 중에 랜덤하게 할당이 된답니다. 아, 이제 도로에 와 있는 상황이죠. 저렇게 이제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고, 지금 이제 시내 도로 연습을 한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신호를 잘 지켜서 앞차와 간격 유지하고 쓰고 신호 따라 가는 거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저희 도로 연습하는 한가한 구역이 되고, 뭐 이거 다 도로 연습이지만 유턴을 연습할 수 있는데요. 자, 짧게 유턴하는 게 하나 있고 저 멀리 가서 유턴하는 게 있거든요. 일단 짧게 가서 유턴하는 거, 여기서 너무 가면 저 차랑 간섭해. 그치? 원래는 신호를 보고 유턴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노란불 깜빡깜빡이니까 그냥 유턴을 해도 된다. 자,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자, 이제 저기서 유턴하는 거 한번 해보시죠. 그 유턴 라인에 이제 막 차를 딱 걸치고 서 완전히 쓴 다음에, 자, 여기서 직자나 이게 안전할 때 유턴을 하는 건데, 저기서 이제 직좌 신호가 나오거나 보행자 신호가 나오면 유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좌 들어왔죠? 그러면 어, 핸들을 확 감아서 유턴을 하고, 자, 엑셀을 하면서 합류를 하면서 들어가. 속도를 밟으면서 속도를 밟으면서 들어가야 돼. 자, 무사히 돌아와서 차를 파킹을 했습니다. 자, 이제 끝났으니까 주행, 주행 꺼서 다음에 주행할 때 또 써야 되니까 주행 시험 전에 연습하고 주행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